아빠나.
아빠 앉아. 어.
맞아.
하늘에서도 에서도 도희 계속 불러봐. 이 번, 이 번, 이, 이. 두 번째 거 눌러, 이.
야, 위야, 야,
노란 나비 불러봐. 아빠랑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도희도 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우, 야, 아빠 한,
야, 아, 아빠 다리야. 도희도 해봐봐. 도희도 해봐봐.
둘, 셋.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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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도희 바지 안 입어? 아빠 폰 네가 들고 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아빠가, 아빠가, 아빠, 아빠가.
또 뭔데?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돼, 이거.
그 먹으면 안 돼, 도희야.
치워.
마세요?
네,
고개 들고 마세요? 도희 마세요?
아, 뚱,
어, 운동하는 거야? 다시 뭐, 한, 뭐 한다고?
이,
어. 뭐 하는 거예요?
응, 또해.
<laughs> 운동해요.
빠따 빠따 고빼 빠따 빠따 빼 고빠따 빠따 아까 빠따 빠따 고빠따 빠따 고빠따 빠따 고빠따 빠따 고빠 네, 네.
이거? 부채 달라고? 빠따빠따 뭐야? 이거 빠, 반짝반짝 달라고? 아, 이거? 음.
파파 진짜 하나 좋아 아니 둘 여기 가까이 와봐. 여기 가까이, 여기 가까이, 여기 가까이, 여기 가까이 가봐.
가까이에?
여기 가까이 와봐.
와봐라고? 가까이 와봐라고?
응.
어, 와, 가까이 와서 뭐 하는 거야? <laughs> 야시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사진 찍으라고?
엄마니까 엄마.
응?
엄마니까 줄게.
엄마 찍어준다고?
응.
엄마 어떻게 찍을 거야?
응, 왜? 응.
엄마 어떻게 하면 돼? 엄마 어떤 포즈 지으면 돼?
엄마, 엄마, 응.
어?
엄마, 엄마, 돼요.
<laughs> 그래 봐봐, 니 입술. <laughs> 아, 진짜 울다. 감당을 못하네.
아빠 우 아까 했잖아. 또 해?
마마, 마마.
어떻게? 한 번만 더 할 거야? 발라줄 거야?
도희 우 안 해. 니, 니 우 안 해.
우, 도희 아빠 우.
니 아빠 거를 왜 니가 바르는데?
아빠 우해. 도희도 우해봐. 아빠한테 발라줘봐. 아빠 우, 우, 도희 우.
먹겠는데 우하다가. 도희야 그.
도희야, 니 침을 다 발랐노. 니 침을 다 발랐잖아.
와, 이거 이- 와, 뽀뽀 안 해도 지금 완전 간접 뽀뽀인데.
아빠 뽀뽀. 아빠 뽀뽀.
<laughs>
엄마, 와, 엄마도 뽀뽀해.
엄마도 뽀뽀. 아이, 좋아.